성경 공부를 하면 많이 듣게 되는 소리 하나는 성경 배우는 일이 쉽지 않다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성경 공부가 제대로 되기 시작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구원의 진리는 아주 명료하고 간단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어 구원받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런데 성경의 사실들을 배우고 공부하려면 어려운 점이 틀림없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 배우는 것이 우리 믿음 생활에 제일 중요합니다. 성경을 아는 만큼 믿음이 자라고요. 성경에 무지한 만큼 그 믿음이 그만큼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냥 구원받은 것으로 끝나지 않고요. 출생한 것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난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에 걸맞도록 자라나야 합니다. 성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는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해야 우리 삶에 유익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 성숙을 위해서는 성경을 잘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의 성경을 또 하나님에 대해서도 그렇습니다. 이해가 어려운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이 알기에는 하나님이 너무 크신 분이거든요. 밤하늘의 별을 보면 우주가 참 엄청나다 하는 것을 우리가 겨우 짐작만 하는데, 밤마다 별을 보면서 우주를 관찰하는 학자들을 천문학자라 그러지 않습니까? 천문학은 굉장히 사실 세월이 오래됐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만나는 애굽 시대부터 그 이집트 사람들, 고대 이집트인들이 밤에 별의 동태를 계산을 했다 그래요. 밤에 별자리를 관찰하는 전문적인 사람들이 그 시대에도 있었다 그래요. 물론 오늘처럼 발달된 그런 기구는 없었지만 육안을 가지고 세심하게 별의 움직임을 관찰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럽니다. 그러면 벌써 3500년, 4000년 된 거거든요, 역사가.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별을 보고 우주를 공부해도 전체 우주의 얼마만큼을 깨달았겠습니까? 아마 수치로도 곤란한데 0.0001% 정도 이제 알게 됐을까요? 그만큼 우주가 광대한 것입니다. 그만큼 우주가 광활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눈으로 보이는, 육안으로 관찰이 가능한 우주도 제대로 다 알지 못하는데 그 우주의 나머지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다 알 수 있겠으며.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요? 그 우주를 만드신 분이라고요. 그 우주의 기가 막힌 질서를 하나님이 만드신 분이라 그렇게 소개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제한된 지혜를 가지고는, 우둔한 지혜를 가지고는 하나님 알기가 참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구약의 성도들은, 특별히 시편 기자들은 주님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주께서 어찌 그리 오묘하신지요. 하나님의 지으신 세계가 신묘막측 하나이다. 말이 어렵지요. 예. 욥기에도 내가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어떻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온전히 알겠습니까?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모르는 게 당연한 거지요. 그래서 성경이 어려운 것이 당연한 거지요. 우리 인생 걸음걸음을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도 그렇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만 가지고 판단하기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너무 깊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눈에 보이는 사실이 사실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세계는 뭡니까? 보지 못하는 세계를 바라고 믿는 것이 그게 믿음이라. 그게 성경이 가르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이 뭐냐 이거 말고 성경이 믿음이 뭐냐고 딱 정의를 해 주시냐 하면, 설명을 해 주시냐 하면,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이렇게 정의합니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왜요? 성경이 정의하는 거니까. 성경의 생각이 믿음이 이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의 세계는 우리 눈에 나타나 보이는 그 현상의 세계보다 훨씬 넓고 깊은 것입니다. 이걸 인정하셔야지, 이 사실을 알고 믿어야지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다 볼 수는 없지만 믿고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믿음의 행동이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또한 사람을 이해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사람도요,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그 모습이 다가 아니에요. 사실은 우리가 모르는 부분이 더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에 나타나 보이는 그 현상만 가지고, 그 몇 가지 행동만 가지고, 그 말만 가지고 그 사람을 마음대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그 사람의 모습이 그게 진실이 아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교훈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말라, 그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눈에 보이는 삶, 나타나 보이는 현상만 쫓아 사는 삶을 1차원적 삶이라고 한다면 그게 불신자의 삶이죠. 하나님 말씀을 쫓아 사는 삶이 이 신앙의 삶이고 영적 삶이고, 이것이 3차원, 4차원의 차원이 다른 삶입니다. 성경을 우리가 이해할 때도 우리 눈에 나타나는, 우리 눈에 그려지는 이것보다는 이 의미가 무엇인가를 항상 우리가 헤아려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야기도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도 우리가 자세하게 한번 생각하면서 읽어보면 금방 아마 질문들이 생겨날 것입니다. 아, 이상한 점들이 한두 가지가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결정적인 장면이 뭡니까? 하나님 명령대로 이스라엘이 아이성 사람들을 다 죽이는데 말 그대로 진멸하는 것입니다. 진멸. 완전히 다 멸망시키는 것입니다. 24절부터 29절까지가 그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이야기대로, 이 현상대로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이 잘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아니, 전쟁에서 군인들만 죽이면 되지. 그 성에 속해 있는, 네? 호흡 있는 것까지 다, 여인들, 어린아이들까지 왜 다 죽여라고? 그게 진멸의 뜻이거든요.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가? 우리가 세계의 전쟁사 제네바 협정이라는 거 있습니다. 그거는 전쟁 포로들을 전쟁 중에서 전쟁이 나서 뭐 죽이고 그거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전쟁에서 생포한 포로들은 제네바 협정에 의해서, 그게 뭡니까? 인격적으로 포로라 그래서 그냥 마음대로 그러지 말고 인격적으로 대우를 해야 된다, 인간적으로 대우를 해야 된다 하는 것이 제네바 협정이죠. 물론 뭐 이 제네바 협정을 온전히 다 지키는 나라들이 잘 없습니다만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전쟁에 직접 가담하지 않은 여인들과 아이들까지 다 진멸하라고, 그것도 아주 강하게 명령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들이 하나님이 왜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셨는가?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진의, 의도를 찾아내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이 명령은 틀림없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 말씀대로 충실히 이행을 했던 것입니다.
이 사실에 대한 이해에 도움을 주는 표현이 본문 안에 나오는데, 우리가 궁극적으로는 이 말씀의 의미를 너무 이렇게 좁게 봐서는 안 되고요. 좀 넓은 의미로 생각해야 됩니다. 이 성경을 읽고 하나님이 왜 이렇게 잔인하시냐 하는 것은 성경을 그만큼 오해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믿자, 또 그것도 좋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을 하시고 또 이 사건을 성경에 기록하게 하셔가지고 우리들에게 오늘 들려주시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냥 아무 소리 하지 말고 그냥 덮어놓고 믿으라고 그런 목적 같으면 이걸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주시지 않겠지요. 생각 없이 그냥 믿는 것, 그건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건 아주 불량한 믿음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그걸 원하신다면 하나님이 우리가 딱 믿을 때 그 생각하는 거 다 없애주셨을 거예요. 이성을 싹 그냥 하나님께서 없애주셨을 거예요. 여기 26절에 보면 아이 거민을 진멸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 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그랬거든요. 이미 전쟁을 다 이겼습니다. 군인들은 다 죽였어요. 그런데도 여호수아가 손에 잡아든 단창, 그걸 내려야지 이제 공격을 멈춰라. 네? 이건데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전쟁이 군인들만 다 죽이면 되는 전쟁이 아니고 그 아이성 거민들을 다 진멸하기까지 그래야 끝이 나는 전쟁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전쟁들하고는 다른 개념의 전쟁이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아이들까지 여자들까지 다 죽여야 하는 전쟁은 어떤 전쟁입니까? 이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가나안 거민들을, 가나안 사람들을 그렇게 미워하셨다는 걸 보여주시겠습니까? 그게 아닙니다. 가나안 땅의 사람들은 예외 없이 다 죽여야 된다. 그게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외가 있거든요. 라합이고, 또 우리가 여호수아 9장에 보면 더 큰 예외가 나와요. 가나안 사람들일지라도 얼마든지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증거가 라합이고, 또 여호수아서 9장에 보면 기브온이라는 아주 큰 거민이 전부가 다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것도 짧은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최소한 한 세대 40년에 충분한 시간이 있었다고 그랬죠. 지금 여기서 어린아이들이 죽게 되는 것은요, 그 부모들이 그들의 평생 동안에 기회를 끝까지 저버린 결과라는 것입니다. 이 9장에 보시면 기브온 거민들이 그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들은 라합의 경우처럼 한 가정만 살게 된 게 아니에요. 기브온성 전체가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다 자동으로 사는 것도 아니라 그랬죠. 아간의 경우처럼, 그 가정처럼 이스라엘이지만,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죽는 경우도 있었다고 보여줍니다. 그리고 오늘 29절에 보면 아이 왕이 잡혀서 아주 처참하게 죽는 모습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 죽은 시체를 나무에 매달아 놓게 하셨습니다. 특별히 왕의 시체를요. 왕이라는 것은 그 누리는 것이 굉장합니다. 왕의 특권, 네? 이거는 시대 오래될수록 굉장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책임도 굉장한 것입니다. 가나안 땅의 사람들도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호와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희미하게 들었던 것이 아니고 아주 똑똑히 알았습니다. 40년 동안 그 소식을 듣고 불안에 떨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왜 하나님께 항복하고 나오지 못했는가? 그 왕들의 결정이 큰 증거죠. 네? 왕이 결정을 했는데, 네? 왕이 죽기까지 이스라엘과 싸우기로 결정을 한 것입니다. 그걸 어기면 그 성에서는 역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라합의 결정은 생사를 건 결정이었습니다. 여리고성을 반대하는, 여리고성의 왕의 결정을 반대하는, 네? 그런 결정을 한 것입니다. 결국 그 무지한 왕들이, 끝까지 불신앙한 왕들이 자신들만 죽고 멸망한 것이 아니고요, 자기가 돌보아야 했던 그 성의 모든 사람들을 죽게 한 것입니다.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잘 보여줍니다. 그러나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왕에게만 책임이 다 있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또 중요한 교훈을 보여주는데, 각 개인의 생사는, 각 개인의 영원한 생명을 결정하는 것은 철저히 개인적인 결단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라합은 개인적으로 결단한 것입니다. 이 아이 왕은 그래서 왕으로서 중대한 심판을 받았습니다. 자기 왕이 아무리 반대했어도 그러나 결국 그 왕의 말을 믿고 따랐던 그 스스로의 각자의 결정이 또한 이 거민들을 죽게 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신 것은 그 사람들이 아니라 그들의 죄였습니다. 특별히 가나안 땅은 우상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그냥 그들을 그대로 두면 나중에 결국 이스라엘을 물들 수밖에 없는 그 영향의 뿌리를 처음부터 제거하시고자 한 것입니다. 그런데 뒤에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에 보면 이스라엘이 이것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해요. 완전히 그 죄악의 영향력에서 그 가나안 사람들을 뿌리 뽑지 못했습니다. 결국 역사 속에서 그 가나안에 남은 그 잔당 세력이 오늘까지 사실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에 또 하나의 사건을 보여주는데 30절에서 36절 이야기인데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서 에발산에 가서 단을 쌓고 제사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에발산은요, 저주의 상징입니다. 여기 그리심산이 나오는데 그리심산은 축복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왜 축복의 산에 가서 제사를 안 지내고 에발산, 저주의 산에, 저주를 상징하는 그 산에 가서 제사를 드리게 되었을까요? 이 일 바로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거민, 아이성 사람들, 그 거민들이 저주받고 완전히 진멸당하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그 사실로 그들에게 잊혀지지 않는 교훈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 패로 나누고 무엇이 축복받게 하며 무엇이 저주의 편에 서게 하는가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어느 편에 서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느 산에 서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떤 곳에 갔느냐, 또 어떤 환경이냐, 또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그게 우리 삶을 결정적으로 결정짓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장소가 아니에요. 환경이 아니에요. 사람이 아닙니다. 그곳에 가니까 문제가 되고, 그런 상황과 환경이 절대적 이유가 되고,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났냐에 따라 가지고 우리 삶이 그 사람 때문에 절대적 영향을 받는다는 생각, 이런 믿음, 이런 게 미신입니다. 미신. 에발산은 저주를 상징하는 산이니까 거기 가서 예배를 드려, 제사를 드려. 그런데 여호수아는 에발산에 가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일은 신명기 27장에 보면 모세가 준 명령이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말씀이 가르쳐 주시는 중요한 교훈은요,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환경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만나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 있었기 때문에 내가 저주를 받고, 여기 있었기 때문에 내가 잘 되고, 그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축복받게 하는 것, 우리를 저주되게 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거는 장소가 아니고 환경이 아니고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내가 좋은 영향을 받고 그것 때문에 내가 나쁜 영향을 받는다는 생각 자체가 그게 미신이라니까요. 여러분, 기독교 신앙을 빙자하고 우리 가운데 이 미신적 생각이 참 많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거를 똑똑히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예? 우리가 나빠지고 좋아지고, 우리가 축복받고 저주받고, 장소가 아니에요. 세상이 아니에요. 사람이 아니에요. 환경이 아니에요. 거기 달려있지 않아요. 근데 거기 달려있다고 하는 생각은 뭐예요? 그게 미신이라니까요. 그건 기독교 신앙이 아니에요. 성경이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미신을 보세요. 미신은 굉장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어디로 가느냐, 방향도 중요하고 시간도 중요하고 물건도 중요하고. 네? 어때요? 저도 한국에 있을 때 그 안 믿는 장례 현장에 많이 가봤습니다. 그게 뭐라고 그릇을 엎어놓는 거하고 뒤집어 놓는 거하고 그게 그렇게 중요하대요. 그 사람들에게는. 마치 엎어놓아야 할 그릇을 바로 놓으면 큰일 나는 걸로 생각하는 거죠. 뭔 난리가 나는 걸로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그게 미신이에요. 미신.
정말 중요한 게 뭐냐? 그게 중요한 거였으면, 네? 성경이 그걸 가르치면 에발산에 가서 제사 드리면 안 되는 거죠. 중요한 것은 지역이 아닙니다. 세상이, 환경이 아니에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 신앙에서, 우리 건강한 신앙생활을 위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 저주가 되게 하느냐, 정말로 무엇이 축복이 되게 하느냐, 그것인데, 그게 뭐냐? 그것은 우리가 따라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는 것이 그게 축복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고 하나님 말씀을 빗나가는 것이 그게 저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설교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삶. 진짜 은혜는 성경이 말씀하는 그 은혜는 내 마음에 좋은 게 아니에요. 내게 편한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히려 성경이 말씀하는 그 은혜는 처음에 우리에게 불편해요. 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적 은혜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좋은 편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하고 죄성을 가지고 있는 우리하고 안 맞아요. 우리한테 자연스럽게 편하고 자연스럽게 친숙하고 우리에게 좋은 것, 편리한 것. 그 말은 뭡니까? 그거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좋은 것은 우리에게 당장은 불편한 것이 정상입니다. 우리하고 안 맞는 것이 정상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에게 문제가 많거든요. 문제 많은 이것이 오늘 우리의 현실이거든요. 우리 신앙의 현주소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수준에 딸려 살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게 많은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야지. 그것이 불편하고 그것이 힘들어도, 때로는 그것이 이해가 안 되더라도 하나님 말씀의 좋은 편을 우리가 쫓아 살아야지. 그래야 우리가 살지.
우리 수준을 따라 살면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죠. 우리 수준이라는 게 그게 옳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 우리 판단 이런 것들이 옳지 않습니다. 이거를 거스리는 것이 믿음입니다. 불편할 것입니다. 안 맞을 것입니다. 그래도 이 길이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길입니다. 아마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수아가 앞장서서 에발산을 향해서 자기들을 인도할 때 의아했을 것입니다. 왜 저 산으로 가지? 저건 저주의 산인데. 네? 아, 마음이 얼마나 불편했겠습니까? 지금 여기 아이성 현장에서 이 에발산까지 2, 3일을 걸어서 가야 하는 아주 먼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불편해도 하나님 말씀이 그리 인도하니 그렇게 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지금은 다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 말씀을 쫓아서 사는 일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나타나는 현상만을 보고 사는 이 세상 사람들, 또 불신자들이 보기에는 참 어리석을 것입니다. 답답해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게 정상이에요. 우리로 축복의 편에 서게 하는 그거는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쫓아 사는 것입니다. 결국 제일 지혜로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을 쫓아 살기로 결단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